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네, 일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칠 분입니다. 예, 뭐 어제랑 비슷합니다. 달라진 건 거의 없지요. 그래요. 매번 또 그러니까 넘어갑니다. 삼십만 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요. 예, 걸어놨던 것들이 몇 개 팔렸습니다. 근데 왜 자꾸 이거 안 열리지? 이유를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몇 개 팔렸어요. 예, 수량이 조금 줄었습니다. 오른 게 몇 가지 있고요. 뭐 리스크, 아발란체 이런 게 있었고, 네, 떨어진 게 좀 있습니다. 음, 그래요. 팔백이십입니다. 사만 이천 선까지는 올라온 것 같은데요. 어, 또 월요일날 또 저녁에 지피티지 또 던지고 나면 또 얼마큼 또 떨어질지 한번 보시죠. 당분간은 또 뭐 이런 좀 위아래 움직임이 좀 있겠죠. 뭐 단타하시는 분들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뭐 딱히 큰 얘기는 없는 것 같고요. 대한민국의 어떤 그 암울한 미래, 얼만큼 썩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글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잘 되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하겠죠. 일단 사만 이천까지는 올라온 것 같고, 음, 이 중에서 제일 몇 가지 다 있는데요. 네, 일단은 이 내용이 좀 있네요. 지금 호갱구조대라는 백사십사만 유튜버인데, 이분이 이제 빗썸의 강종현, 그리고 또 이 사람의 또 이제 박민영, 그리고 초록뱀까지 이어지는 이런 사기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굉장히 좋은 영상이니까, 예, 꼭 한번 진짜 코인 하시는 분들은 꼭 보셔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하면 정말로 대한민국이 얼마큼 썩었는가를 잘 보여주는, 이렇게 유지되는 시스템이 음, 썩어 있는 거죠. 예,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희망합니다. 부동산 얘기입니다. 뭐 GTX 호재 이래가지고 뛰었다고 합니다. 어디가 가장 좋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있네요. 평택이 좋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동탄도 올랐더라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래요. 뭐 좋게 잘 되길 바랍니다. 서울의 직장 영 점 일 퍼센트 연봉이 십사억 원이요. 강원도의 세 배. 와, 굉장하군요. 그래요. 영 점 일 퍼센트면 오만 명, 우리나라 오천, 오천만 명 잡으면 일 퍼센트가 오십만 명이니까 영 점 일 퍼센트 오만 명이군요. 그래요. 대단한 사람들도 많이 있, 있습니다. 이렇게 또 차별이 심하군요. 음, 그래요. 격차가. 전체 사기 문제입니다. 그것 때문에 오십 대 여성한테, 그 가해자한테 십오 년 형인데 이게 중형인가 봐요. 사형이 없는 게 참 유감인데 너무 너무 심해가지고, 어, 여기 지금 판사가 내용을 읽으면서, 어, 지금 너희들 잘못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을 원망하지 말아라. 지금 사회 시스템이 썩었기 때문에, 에, 피해자가 나온 것이니까. 사실 이런 말로다가, 어, 위로가 되진 않아요. 왜냐면 피해가 계속 유지가 되니까요. 그리고 난 너무 슬픈 거지 사실은. 사기 이런 것들 피해자만 나고요. 밀항 의심된다. 알고 보니까 지명수배자 누구냐, 영풍제지 관련됐다. 추가 당하신 분들만 그냥 억울한 거예요. 이런 사기꾼들이 그냥 너무 널렸어 진짜. 예, 대한민국은요. 뭐 기업은 기업대로 뭐 담합하면서 어, 해먹고 앉아있고 뭐 매번 그렇죠. 그리고 비에이치 꼼수 삼천 원 손실 점주에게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인상 가격 인상 전에 쿠폰 다 발행한 다음에 그, 그 가격 피해는 전부 다 점주가 내게 이래버리니까, 예, 인상전 가격은 전부 다 사용 가능한데 그거 전부 다 이제 뭐 업주가 해먹어야 되고 업주가 다 물어내야 되고 그런 상황인 거죠. 기업일 하게 되면, 음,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괜찮은 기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떤, 어떤 대한민국의 이미지 문제인데 농사 짓는 프로그램. 야, 이분 실제 농부신가 봐요. 근데 또 보게 되면은 뭐 티비 나오게 되면 맨날 힘들게 뭐 허름한 모자 가져와서 막 해달라고 하고 밥 먹을 때 뭐, 뭐 밥, 밥 먹을, 밥 먹을 때도 막 방바닥에서 막 바닥에서 먹게 만들고 그런다는 거죠. 이미지를 완전히 격하시킨다는 거죠. 어, 네. 그렇게 그런 게 아니더라. 그런 게 아니, 이렇게 하면 누가 오겠냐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잘생기고 멋지신 분인데 정말 일할 때 일하고 쉴 때 쉬는 그런 농부인데 참 그런 이미지도 만들어가는 것 같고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는 이런 것 같습니다. 너무 사람들이 경쟁에만, 음, 거기에만 목을 매니까 그렇게 또 살아왔죠. 사람을 쥐어짜서 뭐 자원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사람을 갈아서 만들다 보니까 예, 한강의 기적이 <laughs> 이루어지긴 했는데 동시에 한강의 저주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이렇게 힘든 사람과 사람들 간에 힘든 그런 상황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결혼을 안 하고 아이를 안 낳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냥 좋은 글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마친 그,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정말로. 예, 남과 남, 사람과 사람에게 뭔가를 해주지를 않아요. 말 같은 것들을. 참 그렇습니다. 음, 댓글이 맞는 말이죠. 그래요. 다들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식의 내용이고 해외는 조금 다른 것 같다라는 식의 내용도 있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미국 작가가 오죽하면은 대한민국이 가장 대한민국 전 사회에서 세계에서 가장 우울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다. 여기를 여행했다라고 하는데 씁쓸하지요. 이유를 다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단점만 그냥 전부 다 받아들이고 쥐어짜서 만들어진 그런 나라들이다 라는 식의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사람들이 힘들어서 돈과 제일 가치가 돼버리고 또 우울감이 높아지게 되고 자살도 많이 하고 그런 나라가 된 것이죠. 그렇지만 희망은 어떤 일이 있어도 회복력을 하니까, 회복력이 좋아서 회복을 하니까 회복이 되길 바라야 되는데 이번만큼은 회복이 쉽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인간의 한계를 넘은 것 같으니까. 그냥 나오는 얘기가 좀 작가가 나온 게 계속 나오는, 나온 내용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미국에는 이제 이런 아이들 잘못도 부모가 처벌하는 그런 느낌으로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 예, 대한민국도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들 좀 분위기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 과연 일월 월요일 또 한번 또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